야, 내 말 좀 들어봐. 나도 좋아해. 나 좋아한다고. 진짜라니까? 야, 그땐 내가 너 좋아하기 전이고. 그래. 나 네 말대로 개진상이었어. 맞아. 근데 이제 너만 보이는데 어떡하냐? 참고 또 참고 참아봤는데도 이젠 너만 보이는데 어떡하냐고. 진짜. 야, 너 나 그렇게 쓰레기로 보이냐? 야, 내가 쉽게 얘기한 건 줄 알아? 나도 정말 고민 많이 했거든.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안 믿어주면 어떡하나. 평생 할 고민을 다 했다, 내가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네가 좋은데 좋아 죽겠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. 괜히 얘기했다가 더 멀어질까 봐 내가 얼마나 힘들게 꺼낸 말인지 네가 알아? 뭐? 야, 하나만 묻자. 너 진짜 나한테 조금도 마음이 없냐? 뭐? 야, 그럼 난 너한테 뭔데?